안녕하세요. 심플리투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국 국채투자하는 이티에프 두 상품 추가로 더 정리해드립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국내 상장되어 있는 미국 국채 이티에프 상품들 리스트 보여드리고 이 중에서 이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세 개 상품 정리해드렸었는데요. 당시 제가 리스트를 정렬할 때 큰 실수를 저질러서 음, 투자자금 기준으로 상위 두 상품을 좀 빠뜨렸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해당 부분 지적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 두 상품 포함해서 다시 리스트를 삼월 이십이일 투자자금 기준으로 정렬했을 때 순서고요. 그래서 ACE 미국 삼십 년 국채 Active H 상품이 아, 지금 현재 약 구천오백억 원대로 투자가 가장 많이 되어 있는 상품이고, TIGER 미국채 삼십 년 Strip Active 합성 H 상품이 삼천육백억 원대 순으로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거래량, 최근 거래량 순으로 봤을 때 순위는 이렇습니다. ACE 미국 삼십 년 국채 Active 상품이 여전히 일 위고요. 이 위는 TIGER 미국 삼십 년 국채 프리미엄 Active H 상품, 삼 위는 솔 미국 삼십 년 국채 covered call 합성 상품입니다. 그래서 요 노란색 상품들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 두 가지 상품과 이 코덱스 미국채 울트라 삼십 년 선물 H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 다뤘지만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좀 나래비를 세워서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상품 주요 정보 좀 정리해 봅니다. 먼저 ACE 상품은 이월 이십삼일, 삼월 십사일 날 게시됐고요. TIGER 상품 엇비슷하게 게시가 됐습니다. 코덱스는 어, 한참 전에 좀 출시가 된 상품이에요. 세 상품 모두 환헤지를 실시하는 상품이고요. 배당이 조금 다른 성향을 보입니다. 우선 ACE, 아, 미국 삼십 년 국채 Active 상품은 배당을 지급하고 있고, 음, 코덱스 미국채 울트라 삼십 년 선물 상품은, 어, 분명하게 미지급 후, 아, 재투자라고 정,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배금 지급을 안 하는데요. 이 TIGER 같은 경우는, 어, 설명서에는 약간 기준일까지 좀 나와 있는 걸로 되어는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분배가 언급되어 있습니다만 현재까지 분배금은 미지급되었습니다. 이 Active 상품 보시면 분배금 지급을 꾸준히 월배당을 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어, 월말 기준으로 영업일 컷오프 되고 이제 실제 지급일은 영업일 기준으로 오에서 칠 일 이후에 분배금이 실제로 한 이티에프 한 주당 삼십칠 원, 이십일 원, 삼십 원 이렇게 저-, 지급되어 있는 것을 아실 수 있고요. 어, 지금까지는 약 삼백억, 삼백 원 정도 지급이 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기간 수익률 한번 비교해 보시면 ACE 상품은 일 개월 수익률 영 점 이삼, 타이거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코덱스는 일 점 이오 퍼센트 수익률 보이고 있고요. 이제 육 개월 수익률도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일 년 수익률 비-, 보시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그 기준금리가 계속 높은 수준으로 유지가 됐었기 때문에 이 해당 이티에프들의 어, 뭐 기간 수익률은 이렇게 마이너스이지만 이제 이제 기준금리가 변하게 되면 어, 조금 이 부분은, 음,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좀 앞으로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기간 수익률 비교해 보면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수 수수료인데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보수 같은 경우에 운용 보수, 어, 이외에도 숨어있는 기타 보수, 매매 수수료까지 좀 찾아보십시오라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모두 가져와서 비교해 본 거고요. 그래서 모두 고려했을 때 ACE 상품 수수료가 가장 낮습니다. 영 점 일육이육 퍼센트이고 타이거가 영 점 이일일구, 코덱스가 영 점 사일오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제가 요 상품 빠뜨린 거 지적해 주신 한 구독자분도, 음, 이 부분, 이, 이 상품 같은 경우에 총 보수도 굉장히 낮은데, 낮은 그런 해자 상품이다라고 해주셨는데, 네, 맞습니다. 제가 본, 어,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다른 여-, 이티에프까지 포함하더라도 수수료는 가장, 아, 낮은 그런 상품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이 세 개 상품이 모두 H 붙어있는, 어, 환헤지 상품입니다. 그래서 환헤지 한 번 더 짚어드리면 환헤지를 했, 한 이티에프다라는 뜻은 환율 고정을 했, 했기 때문에 환율의 변동, 그 오르내림이 그 이티에프 자산 가격에 반영이 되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내에 상장되어 있지만 해외 자산에 투자하는 경우에는 두 가지 변동성에 노출이 되거든요. 환율 노출과 플러스 자산 가격 노출. 근데 환헤지를 했다는 뜻은 환율 노출은 맞고, 아, 자산 가격에만, 아, 이티에프 가격이 반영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반면에 환노출은 환동 변율 동시에 또 자산 가격 모두가 이티에프 가격에 반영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세 상품은 모두 헤지가 붙어있는 한 헤지라는, 아, 점은 공통적입니다. 다음은 구성 종목인데요. 이 구성 종목 뜯어보시면 아까 왜 미묘한 그런 수익률 차이 조금씩 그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텐데, 우선 ACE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상품은, 음, 만기물이 여러 가지인 상품들이, 어, 여러 비중으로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기 기한이 좀 duration이 여러 가지 있는 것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코덱스가 가장 그냥 깔끔하게, 어, 울트라 삼십 년 노트 오십, 구십오 퍼센트 들어가 있고, 이십 년 아이셰어 이십 년 노트가 사 점 팔팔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거 미국채 삼십 년 strip active 같은 경우는, 어, 비중 역시 좀 이렇게 비중이 조금 상이한 여러 가지 duration의 그 국채들이 들어가 있는데, 어, 타이거는 아예, 어, 평균 duration 기간을 알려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해당 사이트에서는 이십육 점 이 년 만기물이 지금 평균이다라고 담아있는 구성 종목들의 평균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부분을 지수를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좀 이해가 됩니다. 이제 ACE 미국 삼십 년 국채 Active H 상품은 아, 블룸버그 유에스 Treasury 이십 년, 어, 리-, Total Return Index를 따르고 있는데, 우선 미국 재무부 발행 삼십 년 국채 중에서 잔존만기 이십 년 이상 채권을 편입하는 그런 지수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중에서도 특히, 어, 얘랑의 특이점은 합성이 아닌 실물을 담아서 운용된다는 점이 조금 특이점이고, 어, 그리고 또 active 상품이다 보니까 이 기초 지수를 따르지만 추가 초과 수익을 그 따르도록 목표로 active하게 운영이 된다라는 점도 이 상품의 조금 특이점입니다. 반면에 Tiger 미국채 삼십 년 Strip Active 합성 H 상품은 ICE BofA Long 유에스 Treasury Principal이라는 그런 기초 지수를 따르고 있는데요. 이 지수의 특징은 우선 종-, 어, 미국채 삼십 년물 원금 strip에서 universe를 설정을 하고 그 중에서 이십오 년 잔존만기 이십오 년 이상의 종목을 지수로 구성 종목을 하여 좀 이십 개 종목으로 구성을 해서 편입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active 상품이다 보니까 담고 있는 그런 것들과 비중은 얼마, 언제든지 Tiger, Tiger 자산운용상에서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에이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기초지수상에서 나타난 기초지수를 따르고는 있지만, 음, 여러 가지 만기 duration을 mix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 ACE 상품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일 퍼센트 이상 담겨있는 비중의 것들만 지금 보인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구성 종목 피디에프 눌러보시면 일 퍼센트 미만으로 담겨있는 것들도 상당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끝으로 지난 영상에서 다루었던 상품들까지 포함해서 요약해드리면, 우선 이 ACE 미국 삼십 년 국채 Active H 상품이 가장 투자되어 있는 자금이 많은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투자 자금 순으로 보시면 되고, 어, 모두 상품명에는 삼십 년 국-, 미국 국채가 적혀져 있지만, 적혀져 있지만 운용 방식에서 조금 상이하고 구성 종목이 약간 상이하다 봤을 때, 우선 코덱스 미국채 울-, 어, 삼십 년물이 가장 삼십 년 duration이 가장 많이 담겨져 있고, 얘는 이십 년 플러스 duration, 얘는 이십오 년, 어, duration 이상이 mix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헤지 같은 경우도 요 네 개 상품은 환헤지를 하고 있고, 어, 솔 상품은 환헤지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Covered call 전략 여부는 최근에 출시된 상품들만 좀 covered 전략을 따르는 그런 출시, 상품들이 출시가 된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요 상품들은 어, covered call 전략은 취하지 않고, 그리고 월배당 면에서도 좀 상이합니다. 아, ACE 미국 삼십 년 국채 active 상품은 월배당을 하고 있고, 어, 요 두 가지 상품은 월배당을 하고 있고, 요 타이거와 코덱스 중간에 있는 요 상품들은 월배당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타이거 미국채 삼십 년 Strip Active 같은 경우는 상품 설명서에는 월배 배당에 관한 부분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만 실지급 분배금 어, 현황을 확인해 봤더니 어, 배당은 아직은 어, 분배가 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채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전 영상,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도 강조드렸지만 이 특정 상품을 제가 뭐, 어, 뭐 홍보를 하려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관심 있어 있는 상품들 역시 찝어서 궁금해서 이제 뜯어본 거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지금 이 상품 이외에도 미국 국채 담고 있는 그런 따르고 있는 이티에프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자기 포트폴리오에 맞춰서 좀 해당 상품들 찾아서 좀 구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영상들은 좀 참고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상품들 이제 차트도 한번 봤어요. 이제 경향성은 같습니다만, 어, 은근 기간별 수익률은 좀 상이하게 나고 있고, 또 특히 요때는 또 타이거 미국채 삼십 년 Strip Active 상품 수익률이 더 좋았을 거거든요. 그래서 기간별로 뜯어봤을 때 좀 상이하고, 그 상이한 이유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모두 삼십 년 국채를 따르고는 있습니다만 어떤 상품은 기초지수 그대로 카피하고, 어떤 상품은 뭐 합성이고, 어떤 상품은 covered call 전략을 취하고, 또 어떤 상품은, 어, 또 이렇게 액티브 상품이다 보니까, 어, 자체적으로도 운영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기간별로는 좀 상이하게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 좀 반드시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